원딜 베이가? 그래, 원딜 베이가 내가 뜬다 했지. 사실 그런 적 없음. <laughs> 아, 이러다 또 너프 먹으면 어떡해? 와, 아니 삼 코어를 망갑을 가는 게 지금 저거란 말이야? 한번 해볼까? 벌써 좀 많다. 아니, 베이가가 밴이 돼? 나? 나 원딜 베이가야. 아, 근데 이즈리얼이네. 와, 이즈리얼을 생각 못했다. 와, 와, 씨, 맞네. 이즈리얼이 <laughs> 카운터네. 근데 어차피 베이가가 약간 존버하는 느낌으로 하는 것 같긴 한데. 와, 그래도 베이가 원딜 픽했는데도 아무도 뭐라 안 하고 세상 참 좋아졌다. 베이가 부문 온다. 내가 이거 방송 시작할 때 해놓는 거 있잖아. 이거 <laughs> 진짜로 진짜로 베이가 부문 왔다.
베이가 할 거야.
먹잇감들이 많군. 우리 팀 좀 유쾌할지도.
안녕하세요.
어, 여기 있다, 먹잇감. 오, 얍. 아, 까비. 근데 저 이러면 라인전 어케함. 나 인생 망함. 오, 아싸, 평타. 나이스. 나 인생 망함. <laughs> 괜찮? 오케이. 너만 믿는다, 파이크야. 어, 맞아. 이래서 인베 때 지평선을 찍으면 무조건 킬을 먹어야 돼요. 그래야 극강모도 쌓여가지고. 근데 이 스킨 평타가 약간 포인트임. 나비 날라감. 귀엽죠? 베이가가 은근 스킨을 좀 잘 만들어줘. 어, 야야, 얘 올라간다, 카르마. 카르마 올라가는데? 님 카르마 올라감, 카르마 올라감. 어, 그렇지만? 오, 좋은데요? 나이스! 오히려 여기서 잡아버렸고. 얍. 어, 이거 어떤? 아니, 그걸 <laughs> 먹을 먹감. 오. 어, 아파요. 아, 나 W를 못 썼어. 오, 미쳤다, 나. 계약할. 나 W를 못 썼어. 어, 이거 뭔 일이야. 아싸. 얍. <laughs> 왜? 어. <laughs> 어. <laughs> 어. 육렙이었구나. 어, 까비. 우리 파이크는 왜 이렇게 못 끌지? <laughs> 야, 그래도 잘 못 끌지만 착한 친구잖아. 그걸로 나 만족해. 한 번만 끌면 되는데, 진짜로. 진짜 한 번만. 아, <laughs> 정말. 아, 이 자식. 어, 아이고. <laughs> 쟤도 똑같은 생각하겠지? 아, 베이가 지평선 개 못 맞추네, 이러면서. 음, 각오는 읍니당.
음, 내가 오긴 했어요. 오. 오, 잠깐만, 리신님 그렇게 넘어가 버리면 전 어떡하죠? 어라? 이게 어떻게, 이거 어떻게 된 일이야? 잡긴 했고. 아, 이거 죽어야 되잖아, 근데. <laughs> 아니, 리신님, 그 혼자만 살겠다고 그렇게 쏙 빼버리면 조금 서운하다랄까? 아니, 도와주러 왔더니 그냥 알바노 하고 그냥 가버리네. 호월 없어졌고. 오, 아린님 혼자 그렇게 오라라를 오레레. 와, 너무 좋은데요? 와우, 두 명 기절 였다가 궁 나이스. 파이크 궁이 좀 아쉽다, 야. 아싸, 나이스. 예측 위치에 어, 아우소리당. 나까와! 까비. 근데 얘 천상 강림이라서 조금 조심해야 될 듯? 우리 집 왜 이렇게 착함? <laughs> 오랜만에 좀 착하네. 어, 이거 밟혔다. 오, 이래가지고 그랬구나. <laughs> 우와, 뭐야, 왜 이렇게 강해. 가볼까요, 아리님? 준비됐니, 아리? 난 준비됐어. 나 이제 준비 안 됐어. 준비가 빠졌어. 아야야야. 아야야야. 아, 아리가 돌아오는데 하필 내가 이쪽으로 가네. 나이스, 이거지. 여기까지? 슉슉슉슉. 슉슉슉. 매혹? 매혹 없나? 까비. 아팡. 카서스 궁 쓰는 거 아니야, 이러다가? 아, 뭐야, 파이크. 애는 착해. 애는, 애는 착해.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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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궁. 어, 이게? 나이, 나이스. 아, 근데 궁 쓰겠다. 에이, 안 되겠다. 에이, 그냥 때리고 감. <laughs> 아이씨. 아쉬워. 어차피 궁이 있을 게 거의 확실시 되는 거라서 어쩔 수 없긴 했다. 파이크 조금 못하긴 하다. 그래도 애는, 애는 착해. 응. 휴. 별로 안 아픔. 오, good. 어, 끌어. 아, 제발 파이크야. <laughs> 으, 너 때문에 내가 못 살아. 와, 이거 좀 빡센데? 어, 뭐, 뭐 아무거나 해볼까? 끌어봐. 끄는 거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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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 이건 무조건 끌어야 된다, 진짜로. 아, 각 재지 말고 그냥 <laughs> 끌어. 오케이. 아, 뭐하니, 파이크 어디서. 그래, 하나 잡았으면 됐어. 애는 착해. 와우. 와우. 짱궁. 어, 큐. 야호, 더블 킬. 잭스다. 제가 가둬버림.
얍. 얍. 어, 아까워. 얍. 와, 이걸 평타로 막아? 얍. <laughs> 아, 개웃기네. 어, 이게 안 닿네. 꼬리 밟았으면 나온 거 아닌가요? 흥. 어, 잠깐만. 아. 에이. 에이. 에이, 비겁하지. 에이. 에이, 비겁하지. 에이, 비겁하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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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 마세요. 아, 하지 마세요. 우와, 기절 먹었다! 나이스! 근데 죽겠다. 응애. <laughs> 그치만, 아우솔과의 싸움은 이긴 거나 다름없다. 냉. <laughs> 아, 까비. 까비. 아, 틈새, 틈새 노리려고 그랬는데. 굳이 콕 집어서 아리를 핑 찍네. <laughs> 어, 안녕하세요. <laughs> 메이가요. 아, 뭐이씨. 오, 뭐야, 얘 없어졌어. 오, 오요, 훗, 훗. 최대한 어그로 걸다가. 조냐? 아, 무빙. 왜, 뭐야. <laughs> 그냥 터짐. 와, 그래도 이겼다. 와, 근데 방금 뭐냐? 그냥 카르마가 터져버렸는데? 베이가 <laughs> 원딜 사기네. 밴해야지, 앞으로? 야, 내가 잘하는 거야. 오, 빠르다, 이거. 오, 망갑 다 쌓으니까 사백사십팔이네. 이속 짱 빠름. 이거 괜히 가는 게 아니네요. 슉. 오, 걸렸다. 뒤져! 와, 진짜 아깝다. 힐 써가지고. 오, 카멜이 용봉탕 만들고 있다. 나이스. <laughs> 슉. 어, 내가 가뒀음. 어쩔 줄 몰라함. 나이스. 샷. 오, 나 세당. 오, 나 세당. 야호, 잡았지롱. 헤헤헤헤헤. 에이, 설마 이거에 죽겠어? 어. 어, 살았다, 살았다. <laughs> 내가, 내가 바람 불어줬어. 양궁. <laughs> 냅다궁. 오. 용봉탕 만드는 중. <laughs> 나이스. 잃어버렸. 아, 잘했다, 우리 팀. Good. 고생했어. 지지. 아, 뭐야. 이렇게 따뜻한 팀원. 지금까지 한 번도 이런 적 없었잖아. 아, 뭐냐고. 상대 이즈리얼이었는데도 할만했다. 그리고 우리 파이크가 사실 좀, 좀 상태가 메롱하긴 했는데, 얘는, 애는 착해. 간만에 훈훈한 랭게임이었다. 와, 근데 카서스는 딜량 엄청 높다.
서포트 없는 급이었는데 잘했다고? <laughs> 너무해. 야, 근데 좀, 좀 심하긴 하다. 어, 좀, 좀 많이 못 넣긴 했다, 딜량이. 저는 베이가 해보니까 좋다. 어, 좋아. 이거 미드보다 좋은 것 같아. 일단 서포터가 있으니까 그 라인 부담이 훨씬 적은 것 같아. 이거 이속이 되게 빠르다. 망, 망갑 이속이 되게 빠르다. 한 판만 더 해볼까? <laughs> 아, 이거 나쁘지 않을지도? 흠흠.